안녕하세요. 프렌치 뷰티의 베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랑스의 국민 배우 바로 마리옹 꼬띠아르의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이목구비 자체가 굉장히 시원시원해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각진 눈썹과 큰 눈, 그리고 약간의 퇴폐미까지. 자, 마리옹 꼬띠아르 메이크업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이 각진 눈썹과 함께 눈매가 굉장히 깊어 보이도록 음영 메이크업을 선보였는데 이 블러셔라든지 입술에는 색감을 조금 줄여서 좀 청순미를 선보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기초 메이크업은 다 마친 상태입니다. 이게 피에로제 제품이고요. 마이 퍼펙트 크림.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주기 때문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안쪽에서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요거 일단 바르고 시작을 할게요. 생각보다 굉장히 질감이 가벼워요. 그래서 어, 세럼 하나 좀 덧바른 정도? 잡티를 최대한 많이 부지런하게 없애줘야 됩니다. 어, 이 위에다가 바로 쿠션을 덧발라서 쿠션과 컨실러가 어우러지도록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사실 잡티 커버를 할 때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이렇게 입 주변 이런 데 잘 해줘야 돼요. 다 했는데 여기만 안 하면 뭐 먹고 닦은 사람 같거든요. 일단 여기 턱 밑에 턱 라인을 좀 많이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면 이 부분을 많이 쓸어줄게요. 아까 전에 썼던 이 루나 컨실러 브러쉬에 소량만 묻힌 다음에 여기 눈썹 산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부분만 좀 약간 지워주려고 해요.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눈썹 끝부분을 많이 없애줍니다. 지우고 그 위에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파우더를 또 덧발라줄게요. 이제 마리옹 꼬띠아르의 삿 눈썹을 그려볼게요. 어반디케이 아이 팔레트 중에서 여기 Good as Gone 컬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앞머리를 이렇게 사선으로, 코랑 이렇게 사선으로 V자 모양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디엄 섀도우 브러쉬를 통해서 맥의 소바 섀도우를 이용하겠습니다. 마리옹 꼬띠아르는 코 여기 가운데 뼈가 좁은 편은 아니에요. 좀 넓게 쉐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포인트 메이크업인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쉐딩할 때 이용했던 맥의 소바로 다시 한번 눈 위를 쓸어줄게요. 첫 판에 깔아놓은 아이섀도우가 가장 넓게 퍼져 있는 아이섀도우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 더 넓게 눈 밑에까지도 놓치지 말고 발라주세요.
자, 소바 다음으로 깔아줄 어, 섀도우는 어반디케이 아이 팔레트 중에서 스모그 보이죠? 이 색을 기본적으로 바르고 그 다음에 좀 더 다른 컬러로 깊이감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컬러로 한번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볼게요. 밑에서부터 발라야 돼요. 밑에서부터 그라데이션 하는 느낌으로 항상 아이라인 그리는 부분을 가장 진하게, 그리고 눈썹 뼈로 가까워질수록 연하게 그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눈 밑에까지 진하게 넣어줘야 돼요. 짧고 단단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눈 끝에서부터 아이라인을 그린다 생각하고 음영감을 줍니다. 이게 굉장히 넓기도 하지만 하얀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갔어요. 흰색 펜슬로. 그래서 저는 흰색은 아니고 이게 사실 이게 컨실러 펜슬인데 이걸 눈 밑에다가 그려서 흰자를 좀 더 확대시켜 보이는 어, 그런 효과를 누려보도록 할게요. 눈 언더에 또 음영감을 주기 위해서 강제 애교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는 굉장히 두껍게 칠해져 있지만 섀도우 면적에 비해서 아이라인은 굉장히 얇게 그립니다. 눈 앞쪽에는 점막만 채우는 느낌입니다. 풀이 어느 정도 말라서 약간 투명해지면 그때 붙여야 가장 접착력이 좋아요. 아까 썼던 코코아 파우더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 밑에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블러셔로 들어가 볼게요. 약간 코랄 코랄한 톤이기 때문에 초콜릿 러블리 컬러링 블러셔, 약간 이렇게 삼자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삼자 느낌입니다. 블러셔가 좀 너무 과하다 하면은 한 번 더 눌러줄게요. 마지막 립 메이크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코랄 코랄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 두 가지 립스틱을 섞어서 쓸 건데요. 요 두 컬러를 섞어서 같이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시어부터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노란지로 약간의 다홍빛을 좀 더 해주는 거예요. 살짝만. 그라데이션보다는 약간 블렌딩한다는 느낌이에요. 색을 두 개를 섞는다는 느낌. 네, 이렇게 마리옹 꼬띠아르의 화보 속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네, 오늘은 프랑스의 국민 배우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마리옹 꼬띠아르의 메이크업을 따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메이크업 그리고 또 다른 프렌치 뷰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